좋아! 오케이. 돌려! 유물. 아이씨, 저게 나오네. 아, 잘못 쳤네. 상관없지만. 오, 나이스. 세고. 허리야. 일단 수비를 지웁니다. 시체 폭발 카드. 모드의 Super Fast Mode가 정말 재밌죠. 그 모드가 바로 이 모드고요. 어, 약간 어지럽다 이거. 아, 나왔다 드디어. 소용돌이와 함께라면 당신도. 안 그래도 빠른데 소용돌이 때문에 더 빠르다. 소용돌이와 함께라면 당신도. 오호호호호. 어, 뭐야 이건. 구딜. 야, 소용돌이 도는 속도 좀 봐. 나 필요 없어. 아, 이건 좀 아프다. 잡았고. 보스 뭐야 근데? 넘어가고. 수비. 소용돌이와 함께라면 당신도. <laughs> 연사 너무 좋고요. 연사는 필요 없는데 사실. 그래도 강화해주자. 어, 잘못됐다. 그... 이십사 대. 그... 소용돌이와 함께라면 당신도. <laughs> 어? 하나씩 때려놓고 에... 어, 넘기고. 소용돌이와 함께라면 당신도. <laughs> 연사 이제 필요 없겠죠? 연막탄 있으면 좋긴 하겠다. 이걸 당연히 이제 코스트죠, 코스트. 여기까지 이 분 사십일 초 걸렸고요.
아이씨, 때리네. 개꿀. 소용돌이 개빠른 것 좀 봐. 전투 최면. 자, 수비 지어주고요. 넘어갑니다. 음... 연사 소용돌이 개꿀. 체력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, 별지 필요 없고, 상점 한번 더 들렀다가, 아, 이게 이렇게 나오네. 이거 맞아주고, 좋아요. 따다. 한번 고민 살짝 해주고, 어서 하나 더 지우고. 타격지원은 똑같을 것 같긴 한데. 지지 드로우. 야, 이 수영도 도는 속도 너무 빨라. 네, 잡았고, 한번 버리고, 물음표 구십구 골드 감사합니다. 어, 힐하고 가는 게 빠르겠다. 전등 좋구요. 전투 최면, 물음표 오십 골드. 고, 아, 돈 안 주는 것 봐라. 드로우. 돌려! 아이, 엄청 세게 때리네. 씨. 연사 소용돌이 개꿀. 향로도 좋네요. 아, 맞지 말고. 몸풀기 소용돌이 슈슈슈. 너무 빠르다 근데 이거. 소용돌이 개꿀. 어, 빠르긴 한데 뭐 따라갈 수만 있으면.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. 이거 잡을 수 있나? 연사 몸풀기 소용돌이. 때리다 보면 언젠가 때릴 수 잡겠지. 다음 턴 근데 그거 아니야? 이걸로 잡자. 오케이, 나이스. 잡았다. 빠르다. 단계 돌파. 현자의 돌. 미쳤다. 초고속이다. 여기까지 오 분밖에 안 걸렸다. 진짜 빠르다. 진짜 진짜 빠르다. 상자 저기 있네. 저로 가자. 아, 이게? 어, 알았다.
네크로노미콘까지 있어야 되는데. 와, 이게? 덱 꼬이는 것 좀 봐라. 필요 없고. 그리고 케미컬 X 약점 분석. 몸풀기. 몸풀기를 두 장 가져가겠다. 들어와. 좋아! 개꿀! 지워. 타카 하나 지우고. 백년 퍼즐? 아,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이거 태합장 기념품. 강화 내려봐. 아, 이게? 오케이. 진짜 세다. 체력도 많다. 간다. 아, 이거 근데 한 개 돌파가 안 나왔네? 에... 뭐 중요하진 않지. 어우, 힘들어. 어, 힘들어, 힘들어. 소리. 와, 이게 또 안 나오네? 잡았다. 바로. 아, 오케이. 돌려! 돌려! 나이스. 덱 진짜 세다, 근데. 또 필요 없겠다. 광기 필요 없고. 최대 체력도 언제 저렇게 높아진 거야? 덱 못 지우네? 돈이 얼마 안 모였구나. 힐이나 하자. 지도 컬러풀한 거는 이제, 아, 이거 안 썼네? 그 모두의 힘입니다. 근데 이거 소리가 안 나와 여기서. 나이스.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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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 팔 분 삼십 초만 했겠습니다. 이건 Super Fast Mode입니다. Super Fast Mode예요.